지난 주말 북중미 월드컵 이 조추첨이 진행이 됐습니다. 자, 우리나라도 이제 아, 좀 쉬운 조에 배정이 돼야 될 텐데, 그런데 이 추첨식이 시작도 되기 전에 국가대표 선수들보다 축구 스타보다 더 많이 주목받은 인물이 한 명 등장했다고 합니다. 이 사람은 유명 축구 선수도 아니고 축구 감독도 아닙니다. 축구? 축구를 아는 건지 미식 축구를 잘하는지 잘 모르겠는데요. 거기에 이 인물이 등장한 겁니다.
Please welcome the very first winner of the FIFA Peace Prize.
Thank you very much. This is truly one of the great honors of my life. And uh, beyond awards, Gianni and I were discussing this. We saved millions and millions of lives.
아니, 저기는 월드컵 조추첨하는 곳인데 트럼프가 등장을 했어요?
네, 현지 시간으로 지난 오 일에 열린 이천이십육 북중미 월드컵 조추첨식이 시작되기 전이었는데 그 조추첨 결과를 보기 위해서 전 세계 이목이 집중되는 상황이었거든요.
예.
제일 회 FIFA 평화상 시상식이 이제 조추첨 전에 열린 겁니다.
음.
이게 처음 신설된 상이고요. 영예의 첫 수상자가 바로 미국 트럼프 대통령이 됐습니다. 피파는 트럼프가 취임 후에 이스라엘과 하마스 간의 분쟁을 중재했고 우크라이나 전쟁의 종전을 위해서 노력을 기울이고 있다고 평가를 했습니다. 무대에 오른 트럼프 대통령은 메달을 손에 들어서 직접 자신의 목에 걸었고요. 자신이 인생에서, 이 자신의 인생에서 가장 큰 영예라는 소감을 말했습니다.
FIFA 평화상, 노벨 평화상은 들어봤어도 FIFA 평화상은 진짜 처음 만들어졌나 봐요.
네, 이번에 만들어졌는데 사실요, 트럼프 대통령이 그동안 노벨 평화상에 대한 욕심을 드러내 왔는데 최근에 불발이 됐거든요. 그런데 피파에서 신설한 평화상 제일 회 수상자가 된 겁니다.
뉴욕타임즈 보도에 따르면 이 상이 얼마나 급조가 된 상이냐, FIFA 부회장도 몰랐었다고요?
And uh, beyond awards.
맞습니다. 피파 부회장하고 이사들도 깜짝 놀랐다 그래요.
어.
그만큼 어떻게 보면 급조된 상인데 이게 좀 되짚어 보면은 이제 인판티노 회장이 좀 뭐 처음부터 생각을 하고 있었던 게 아닌가.
음.
왜냐하면은 그 지난 팔월에 백악관 방문 당시에도 월드컵 트로피를 트럼프 대통령한테 그 건네줬었거든요.
예.
지금 와서 보니까는 이 조추첨 자체도 철저히 어떻게 보면 트럼프 대통령 입맛에 맞춘 것이 아니었냐. 왜냐하면은 이 행사가 어, 대통령, 트럼프 대통령이 가장 좋아하는 성악가 지금 안드레아 보첼리 공연으로 시작이 됐습니다.
음.
거기다가 추첨 끝나고 나서는 역시 이것도 트럼프 대통령의 대표적인 상징곡입니다. 와이엠씨에이.
음.
와이엠씨에이를 부른 빌리지, 그, 빌리지 피플의 공연으로 행사가 마무리가 됐습니다. 거기다가 이 케네디 센터 역시도 또 이제 트럼프 대통령이 업적을 과시하는 그런 장소이고요. 이쯤 되니까 이거 의전이 너무 과한 거 아니냐. 아니 사실 원래 월드컵 조추첨이라는 게 트럼프 대통령이 주목받을 일이 없는 건데 트럼프 대통령한테 거의 헌정됐다.
그러니까요.
이제 그런 비판이 나오고 있습니다.